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일곱 살 강동화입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가격적으로도 그렇고 위치나 접근성, 원장님도 잘해주시고 신뢰가 가니까 사연유가 괜찮아서 방문해보고 상담한 다음에 결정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있으니까요. 피부 처짐 같은 거나 모공 늘어난 거나, 그래서 실리프팅을 생각을 했죠. 한 일주일 정도면 얼굴이 이렇게 당겨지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볼살이 이렇게 차오르면서 처진 볼살들이 동글동글해졌다고 확실히 차이는 나요. 한 일 년 정도는 효과는 보는 것 같아요. 직원분들이 많이 계시는데도 갈 때마다 모두 까먹지 않고 인사 잘해주시고, 시술 받다가 아프거나 불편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케어해 주셔서 만족하면서 받을 수 있었어요. 전혀 통증 같은 거 없고요. 간호사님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전혀 불편함 없이 다녀갔어요. 올 때마다 느끼지만 원장님 정말 친절하시고요. 개인한테 잘 맞는 시술이나 디자인 같은 거 잘 보시는 것 같아요. 트렌디한 병원인 것 같고요. 만족스럽게 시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